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입니다. 아, 이거 8분 핵심 체크인데요. 어제 오늘 이재명이 본인의 페이스북에 이재명 본인의 페이스북에 홍준표 전 시장께서 미국에서 돌아오면 막걸리 한잔 하겠다 뭐 그런 얘기를 했고, 어제 홍준표 후보를 지지하는 일부 외곽 조직의 그 사람들이 이재명 후보 캠프에 들어간 사실도 있습니다. 근데 그게 핵심은 아니죠. 몸통으로서 그렇다고 하면은 이재명 홍준표 전 시장이 이재명이 대통령 됐을 때 국무총리로 들어간다, 이런 썰이 나돌았습니다. 쉽게 말하면 이 관계죠. 이 관계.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었습니다만 정답이 나왔습니다. 방금 전 세계일보 단독 기사가 나왔습니다. 홍준표 시장님에게 직접 세계일보가 전화를 해서 확인을 했습니다. 이재명 정부 국무총리설에 선거용일 뿐 그런 일 없다라고 선을 칵 그어버렸습니다. 이재명 캠프에 이런 기획 조작설, 이게 문제 아닙니까? 이거 명확하게 그래도 홍준표 전 시장님께서 빨리 명확한 그 의견을 밝혀주셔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. 그 내용 조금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홍준표 전 시장님께 직접 문의한 결과 세계일보가 보도를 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홍준표 전 대구시장에게 자신이 당선될 경우 차기 정부 초대 국무총리직을 제안했다는 언론 보도에 대해서 홍준표 시장이 그런 일 없다라고 일축했다. 요게 객관적인 팩트입니다. <clears throat> 홍준표 시장님 같은 경우 15일 오늘이죠. 이 후보 측과 차기 정부 국무총리직 두고 논의 중이냐라는 질문에 선거용일 뿐이다. 민주당의 선거용일 뿐이다. 라는 답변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오늘 오전 이 후보 측 인사가 오늘 이번 초 연휴 기간에 홍 전 시장 측에 연락을 해서 이 후보 측 당선 시 홍 전 시장을 총리로 맡아줄 수 있는지에 대한 의사를 타진했고, 홍 전 시장 측이 논의에 적극적이었다라는 취지의 보도가 나왔었습니다. 이 부분과 관련해서 논란이 있었는데요. 지금 이 후보도 홍준표 시장과의 통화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미국 다녀오시면 막걸리 한 잔 나누시죠 라고 하는 페이스북 등을 글을 올리는 등 모락모락 연기를 피웠죠. 정치공작. 이 사람들 특기 아닙니까? 특지?
이 부분에 대해서 그 홍준표 시장께서 그럴 가능성 없다라고 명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. 그러면서 본인의 어떤 정치 플랫폼인 청년의 꿈, 유스 드림입니까? 예, 아마 홈페이지 주소가 그렇게 돼 있던 것으로 아는데 거기에 글을 올렸습니다. 대선이 끝나면 돌아가겠다. 누군가 이번에 대통령이 되면 이 몹쓸 정치판을 대대적으로 청소했으면 좋겠다라는 글을 올렸는데요. 향후에 이런 부분이 어떤 취지의 글인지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. 어쨌든 다시 한번 핵심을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최근에 언론을 통해 가지고 이재명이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은 홍준표 전 대구시장님을 자신의 초대 총리로 모시겠다라는 제안을 했다라는 한 것과 얘기와 함께 그런 논의가 진행되는 것처럼 하는 보도가 있었습니다. 그에 대해서 세계일보 기자가 문의를 한 결과 홍준표 후보님이 직접 얘기를 해서 이재명 정부 국무총리설은 민주당의 선거용일 뿐이다. 그런 일 없다라는 답변을 했다는 내용입니다. 어쨌든 이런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많은 지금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속이 상하고 정말 당내의 분열과 관련해 가지고 많이 애가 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그래도 지금 홍준표 시장님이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가르마를 명확하게 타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홍준표 전 시장님이 직접 유력한 그 일간지인 세계일보와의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이재명 정부 초대 국무총리설에 대해서 민주당의 선거용일 뿐 그런 일 없다라고 명시적으로 밝힌 보도가 방금 전 세계일보발 속보 단독으로 떴습니다. 그 내용 여러분들에게 짧은 시간 내에 그래도 반드시 말씀드려야 될 거기 때문에 이 부분 말씀드리고요. 조금 전에 또 하나 이어가지고 김용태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취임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하면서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거취와 관련해서 찾아뵙고 말씀드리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밝히면서 3한, 3한, 3H라고 하죠. 3H. 한덕수, 한동훈, 홍준표 세 분 이제는 돌아오시라. 이제는 돌아와서 무도한 이재명과 함께 힘을 합쳐서 싸워달라라는 메시지를 돌직구를 세 분한테 날렸습니다. 물론 그것이 뭐 그냥 마구잡이로 날리는 것이 아니고 정중하게 요청드리는 건 아니겠습니까? 35세 청년 정치인이 간곡히 드리는 부탁. 홍준표 후보님, 한덕수 후보님, 그리고 한동훈 후보님, 쉬 듣지 마시고 정말 집에서 혼자 먹방하지 마시고 혼자 당권의 생각이 있으면서 정당 가입 요청할 것이 아니고 투표 독려하시고 국민의힘의 선거에 나와달라고 선거운동 좀 해주십시오. 한덕수 국무총리 권한대행님, 정말 이번 정부가 지속되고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한미동맹을 정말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이제는 나와주십시오. 그것만이 대한민국이 살 길이란 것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정말 조금 전에 제가 그 채널A 이야기 더 방송을 하고 지금 여기는 TV조선 뒷면에 있는 주차장입니다. 바로 지금 그 TV조선 올라가서 5시 10분부터 이것이 정치다 정치쇼 지금 시작하기 직전에 방금 나온 홍준표 전 후보님, 전 대구시장님과 관련되는 속보가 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지금 연결을 했습니다. 오늘 마치고 또 바로 저희 사무실에 가서 최진녕의 시사 로켓 배송 시로배 할 건데요. 신속한 보도, 최진녕의 시사 로켓 배송의 핵심 아니겠습니까? 들어가기 직전에 여러분들과 의견을 나눴습니다. 8분 핵심 체크. 지금 7시, 7분 20초를 지나고 있는데요. 40초만 더 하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홍준표 전 대구시장님, 이재명 정부 초대 국무총리설 선거용일 뿐 그런 일 없다라고 명확하게 일도양단 선을 그어 주셨습니다. 이제는 몸을 추스렸으면은 한국으로 돌아오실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 정치계도 떠났고 우리 최진녕 TV에서 표 끊어드릴까요? 하와이에서 대한민국 인천공항 들어오시는 표를 정말 모금해서라도 제가라도 끊어드릴까요? 그래서 바로 지금 올 수도 있게 해서 정말 홍준표 후보님의 힘을 좀 보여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대한민국에 오셔가지고 홍카콜라 정말 목마를 때 코카콜라 마셨을 때 그 청량감을 우리 국민의 힘 지지자들과 중도층 정말 젊은 층들에게 안겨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그리고 네, 그것까지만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최진녕의 시사 로켓 배송이었고요. 홍준표 후보님, 이재명 정부 초대 국무총리설 민주당의 EEJ 이관계일 뿐 선거용일 뿐 그런 일 없다라는 취지로 명확하게 말씀드렸다는 설 말씀드리고 저는 지금 바로 TV조선 이것이 정치다로 올라가겠습니다. 지금까지 최진녕의 시사 로켓 배송이었고요. 우리 똑똑 한번 두드려 주십시오. 똑똑 두 번 두드리면 휴대폰 그 바닥을 두드리면은 like로 올라갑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, 최진녕 TV의 사랑입니다. 오늘 방송 때 제가 미뤄 짐작컨대 8만 명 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8만 명의 목까지 찼습니다. 10만 명 돌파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힘과 사랑과 정성이 필요합니다. 지금까지 최진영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잠시 후 TV조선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